입원했을 때 간병인 비용, 보험에서 어떻게 보장될까요? 간병인 사용일당은 가입자가 직접 간병인을 고용하고 영수증을 보험사에 제출하면 정해진 금액을 지급받는 방식이에요. 간병인 지원일당은 보험사가 간병인을 직접 보내주고 지원이 어려울 땐 일정 금액을 지급해주는 방식이죠. 만일 간병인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일정 금액 입원 일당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약관을 참조하세요. 정리하면 사용일당은 내가 고용, 지원일당은 보험사 지원. 내가 고용하느냐, 보내주는 간병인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장단점이 확실히 있겠지요. 간병인 사용일당은 내가 원하는 간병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가입 시 정해진 금액을 정액으로 보장받습니다. 비용 선지출과 서류 처리가 가능할 때 적합합니다. 간병인 지원일당은 편리하게 바로 간병 서비스를 받고 싶고 절차의 번거로움을 피하고 싶을 때 적합하고 인건비 상승의 영향을 받지 않아 추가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. 어떤 담보가 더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